챔피언스리그에서는 초반 부진했지만 토너먼트에 들어서면서 완전히 달라졌죠. 나폴리전에서 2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고 이어 바이에른 뮌헨과의 8강에서 두 경기 5골이라는 경이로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1차전에서는 논스톱 슈팅으로 멀티골을 기록했고 2차전에서는 연장 포함 해트트릭을 달성하며 챔피언스리그 본선 통산 100골을 완성했죠. 유럽 대항전 최초 100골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이 이때 세워졌습니다. 4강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에서도 그는 또 한 번 해트트릭을 기록해 두 경기 연속 해트트릭이라는 괴랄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드리블, 침투, 결정력이 모두 완벽했고 레알의 결승행을 사실상 혼자 결정지었죠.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에서 조별리그보다 많은 골을 넣으며 양민학살이 아닌 큰 경기에 강한 남자라는 명성을 완전히 굳혔습니다. 결승전 상대는 유벤투스였고 호날두는 또 한 번 전성기급 경기력을 발휘했습니다. 전반에는 카르바할의 cutback을 논스톱 슈팅으로 마무리해 선제골을 넣었고 후반에는 모드리치의 크로스를 다시 원터치로 밀어넣으며 멀티골을 기록했죠. 두 골 모두 한 템포 빠른 마무리로 수비와 골키퍼의 타이밍을 빼앗은 그의 피지컬 축구의 완성형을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이 경기로 그는 챔피언스리그 5연속 득점왕, 결승전 통산 최다 득점자, 통산 600골 등 수많은 기록을 추가하며 대회 개편 이후 최초의 2연패를 이끈 주역으로 우뚝 섰죠. 라리가에서도 막판 결승골 행진으로 팀의 5년 만에 리그 우승을 견인했습니다. 명장 지단의 로테이션으로 시즌 중반 체력을 아끼던 그는 결정적인 경기마다 골을 넣으며 발렌시아, 세비야, 셀타 말라가전 등 우승 분수령에서 해결사 역할을 완벽히 해냈고 결국 레알은 라리가와 챔피언스리그 더블이라는 황금 시즌을 완성했습니다. 시즌 초반의 부진을 완전히 뒤집은 호날두의 폭발적인 후반기 활약은 그를 다시 인간계 세계 최고 자리에 올려놓았죠. 14, 15, 16, 17 시즌 결승에 두 번 올랐지만 준우승에 그쳤던 유벤투스는 이때 호날두를 영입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